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덮어졌다가 펼쳐지는 상자를 접어볼게요. 색종이는 한 장밖에 필요가 없습니다. 자르거나 하지 않습니다. 자, 그럼 나오고 싶은 색이 뒤로 오도록 사각주머니로 접어줍니다. 먼저 삼각형을 접고 또 다른 쪽으로 삼각형을 접어줍니다. 펼치고요. 이제 중심을 이렇게 중심에 이 손대로 내려서 반으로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선대로 접어줍니다. 종이 선이 있는데 그 선대로 접으시면 되고요. 뒤집어서 또 다시 선대로 접습니다. 펼쳐서 여기 이 소개를 이렇게 펼쳐서 사각형으로 한쪽은 뭐 연필 같은 걸로 눌러서 이렇게 펼쳐서 정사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이 벌려지는 부분이 위로 오도록 놓고 펼쳐줍니다. 한 겹만 내려주면 되죠. 자, 그런 다음에 위, 아래 끝에 동그라미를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또 똑같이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에 다시 사각주머니로 접어줍니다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양쪽 넘기기라는 걸 할 건데요. 양쪽 넘기기는 먼저 한쪽을 넘기고 그 바로 맞은편에 요 세 겹인 부분을 뒤로 넘기는 거예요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를 세모로 한번 접어줍니다. 펼치고요. 이제 요 끝과 요 끝을 가운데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또 이 부분도 똑같이 돌려서 접어줍니다.
그런 다음 요 한 겹만 있는 부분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접어줍니다. 이제 뒤집어서 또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고 또 가운데에 맞춰서 접고 또 끝을 이렇게 가운데 모아서 접고 그런 다음 요 끝과 가운데가 만나도록 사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여기 보라색과 남색과 여기 하늘색 비슷한 색이 만나는 이 하늘색 만나는 부분이 이 경계선을 접어줍니다. 요 세모는 펼치어도 되고요. 뒤집어서 또 여기 요 선을 경계선을 접어줍니다. 그런 다음 펼쳐서 이렇게 T자 모양을 만들고요. 그런 다음 요 세모 접은 부분을 안쪽에서 이렇게 펼쳐서 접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상자가 완성되었어요. 이제 여기를 풀칠해서 이제 이 덜렁거리는 부분들을 다 붙여볼게요. 한번 풀 준비해 주시고요. 이제 풀을 발라줍니다. 이 부분을 꺼내서 약간만 꺼내서 삼각 부분에 풀칠을 대충 그냥 해서 붙이고 반대편도 올려서 삼각형을 발라서 접고 이제 여기 안쪽을 풀칠해줍니다. 풀칠. 또 반대쪽도 풀칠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바깥쪽도 거의 다 세모 부분만 풀칠을 하면 돼요. 거의 다 이렇게 또 얇은 부분 세모도 풀칠.
하고요. 반대쪽 또 세모 부분을 풀칠하고 또 세모 부분을 풀칠하고 또 풀칠하고 붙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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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상자가 완성되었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